최근 전 세계 곳곳에서 악성 외래종들이 연달아 발견되기 시작하며 유엔에 있는 생물다양성 협약기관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생물다양성 협약기관은 지구상의 생물종을 보호하기 위해 마련된 협약으로 전 세계 169개국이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생물 다양성을 보존 및 유지시키며 다양한 생물로부터 추출되는 유전자로 서로 이익을 공유하자는 목적으로 맺은 협약입니다. 그러나 최근 프랑스의 유명 생물학자 장루이 르카프네가 개인 SNS를 통해 지금 심각한 상황에 직면한 우리 유럽인들은 어떤 협약이나 정부의 도움도 필요 없다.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건 한국인들이다. 라고 말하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글을 본 프랑스를 비롯한 이탈리아 등지에서는 당장 한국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라. 지금까지의 피해액에 달하는 금액의 절반만 한국에 투자해도 유럽 전역이 살 수 있다. 지금 한국도 난리가 난 상황이다. 당장 한국과 연락을 시도해라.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유럽 각지에서는 매일같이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에서는 외래종 유입으로 인한 피해를 경제적으로 산출한 결과 수십억 유로가 나타났다는 심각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프랑스 매체 프랑스 앵포의 기사 번역본입니다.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열린 세계자연보전연맹 회의에서 지난 25년간 외래종 침입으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프랑스에서만 90억 유로에 달한다는 보고서가 발표됐다. 하지만 이번 연구 결과를 두고 외래종으로 인한 피해 규모는 이보다 훨씬 클 것으로 예상된다. 지금까지 프랑스에서 보고된 외래종은 2,700종이 넘는데 해당 연구에서는 극히 일부인 약 100종만이 분석됐기 때문이다. 지난 50년간 천문학적 규모의 피해를 입힌 외래종 순위는 1위가 모기로 1,487억 달러, 2위가 쥐로 411억 달러, 3위가 불개미로 173억 달러이다. 특히 흰줄숲모기는 소두증과 뇌신경 장애 등을 유발하는 지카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것으로 알려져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이제 외래종 침입은 놀랍지도 않다. 앞으로 어떤 종이 들어올지 파악하는 것보다 유입종에 대한 초기 대응 전략이 더 중요한 게 사실이다. 뿐만 아니라 이탈리아에서도 외래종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탈리아 동북부 베네토주가 조개 양식장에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는 외래종인 푸른 꽃게에 대한 소식을 전한 건데요. 이탈리아 안사통신이 전한 베네토 주지사와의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지금 이탈리아는 푸른 꽃게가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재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북미 대서양 연안에 주로 서식하는 푸른 꽃게는 몇 년 전부터 지중해로 유입된 뒤 최근 몇 달 동안 이탈리아 동북부 해안에서 심각한 골칫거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몸무게가 최대 1kg까지 자라며 먹성이 엄청난 데다 날카로운 집게로 조개 껍데기를 뜯어내는데 매우 능숙합니다. 우리 이탈리아인들이 즐겨 먹는 봉골레 파스타에 들어가는 조개를 비롯해 홍합, 굴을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는 바람에 양식업자들은 폐업 위기에 몰렸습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 통계에서 알 수 있듯 이탈리아는 유럽에서 가장 큰 조개 생산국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중국, 한국에 이어 세 번째입니다. 우리 베네토주는 7월 24일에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정부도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주길 요청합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전해들은 이탈리아 농업, 식량주권부 장관은 사태의 심각성은 인지했지만 푸른 꽃게의 천적이 없어 뾰족한 해결책을 내놓지 못한 채 푸른 꽃게 퇴치를 위해 290만 유로 약 42억 원의 예산을 배정했습니다. 이 자금은 푸른 꽃게를 포획하고 폐기하는 사람들에게 포상금으로 지급되고 있는데 유럽 최대 조개 양식협회 중 하나인 플레신의 어업협회의 생물학자인 에마누엘레 로세티는 사냥업체들과 어부들의 노력으로 매일같이 12톤의 푸른 꽃게가 포획되고 있지만 어마어마한 개체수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다. 12월이 지나면 우리 협회에 속한 어민들은 더 이상 판매할 제품이 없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프랑스의 유명 생물학자 장루이 르카프네가 개인 SNS를 통해 적은 글이 큰 화제가 되며 유럽 각종 인터넷 사이트에서 당장 한국인들을 부르라는 이야기가 도배되고 있습니다. 해당 글 내용의 번역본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이탈리아도 외래종 문제로 상황이 심각하다고 들었습니다. 현재 저희 프랑스 같은 경우는 모기와 쥐의 유입으로 전염병의 문제도 심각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피해가 매우 막심한 상태죠. 하지만 이탈리아의 푸른 꽃게 문제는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겪었던 일 때문이죠. 3년 전 학술지 포럼을 위해 한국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절 초청한 한국 대학 교수 덕분에 한국에서의 일정을 수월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 덕분에 한국의 다양한 문화와 음식들을 접할 수 있었죠. 특히 관광객들이 주로 다니는 음식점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자주 가는 로컬 음식점을 다양하게 방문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그렇게 보름간 지내며 겪은 한국의 식문화는 우리 유럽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한국은 대부분 쌀을 주식으로 하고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 밥과 반찬을 곁들여 다양한 음식을 차려두고 먹는 형식이었습니다. 메인 요리를 제외하더라도 아주 다양한 반찬을 꺼내놓고 먹는데 어떤 음식점에서는 한 끼 식사에만 20가지 이상의 반찬을 주는 곳도 봤습니다. 그중 가장 놀라운 반찬은 양념게장이었습니다. 살아있는 게를 얼려 죽인 후 양념에 버무려 만든 음식이었는데 정말 충격! 다들 아시다시피 게는 먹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갑각류는 껍질이 많아 먹기 불편하고 손질하는 시간에 비해 먹을 것도 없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게 요리를 먹어보고 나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처음 간장게장을 먹었을 땐 짜고 비린 맛이었지만 저도 모르게 계속해 집어먹고 있었고 무엇보다 빨간 양념이 묻어있는 양념게장은 최고의 맛이었습니다. 한국 특유의 매운맛을 게살과 함께 먹으니 태어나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불구하고 먹는 동안에도 계속해 입안에 침이 고였죠. 놀라운 건 한국엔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음식을 무한으로 주는 곳이 많은데 이런 게요리를 무한으로 제공하는 곳이 많았습니다. 주말엔 사람들이 줄지어서 기다린 후 먹기도 합니다. 그 모습을 보니 이탈리아가 200만 유로를 써가며 포상금을 줄 게 아니라 그 돈으로 한국인들에게 비행기 티켓값만 줘도 모든 문제가 해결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인은 정말 대단.
게로 할 수 있는 모든 요리는 다 하고 있는데 당장 인터넷에 한국 게요리만 쳐도 요리 방법이 30가지는 넘게 나옵니다. 게를 튀기고 찌고 구워 먹고 생으로 버무려 먹기도 합니다. 심지어 한국에선 손님을 대접할 때 게요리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에 데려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도 각종 매체를 통해 전해지는 뉴스의 댓글란을 보면 이탈리아인들을 비롯해 유럽 전역은 불안에 떨며 불안해하는 상황이지만 한국인들은 전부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 게를 폐기한 뉴스에서는 한국인들이 단체로 제발 보내달라고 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이탈리아에서 파란 꽃게의 상위 포식자가 없어 골칫거리라고 하는 기사를 봤는데 아직 한국인의 실체를 잘 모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지구상의 꽃게의 최고 포식자는 한국인일 겁니다. 해당 글에는 많은 외국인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해당 댓글 번역본입니다. 한국인들은 게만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다녀온 뒤 말해준 건데 한국은 갑각류를 모두 좋아합니다. 심지어 조개도 큰 놈이든 작은 놈이든 일단 먹고 본다고 했습니다. 작으면 국에 넣어 끓이고 크면 불판 위에 올려 치즈를 올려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아틀란티스는 한국 밑에 숨겨져 있는 게 아닐까요? 저도 게는 먹을 게 없어 먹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여행을 다녀온 뒤 인식이 완전 달라졌죠. 한국은 게죽, 게스프, 꽃게찌개 등 게를 안 넣는 곳이 없습니다. 제가 본 한국인들은 전부 전생에 꽃게한테 억울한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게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여자친구가 아플 때 게죽을 사주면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문제였던 골뱅이도 한국으로 가서 씨가 말라비틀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국인들의 요리 솜씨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처음엔 중국처럼 뭐든 먹는구나 싶었는데 저희 멜버른에 있는 한국 음식점의 골뱅이 소면 요리를 먹어보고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곧 꽃게 요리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저도 저번 달에 한국으로 여행 가서 느낀 건데 한국인들은 게를 정말 좋아합니다. 한 번은 늦은 밤 간단하게 음식을 먹으려 편의점에 들어가서 게맛살이라는 음식을 봤습니다. 실제 게가 아니라고 하던데 그렇게까지 만들어 먹을 정도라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도 한국에서 양념게장을 먹어본 이탈리아인으로서 이탈리아는 요리에 대해서 너무 창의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당장 한국 요리사들을 우리나라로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식재료가 생기면 새로운 요리법을 만들면 되지 않나요? 실제로 한국 이탈리아 꽃게라고 치면 CNN 등 각종 방송에서 한국인들이 제발 꽃게를 버리지 말고 보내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농담인 줄 알았는데 진짜입니다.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전역으로 한국인들의 게사랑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 내에서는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대부분의 이탈리아인들은 지금 당장 한국으로 수출하자고 주장하고 있지만 한국을 한 번이라도 방문한 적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푸른 꽃게의 종자가 사라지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기도 합니다. 푸른 꽃게가 한국에서도 발견되길 간절히 바라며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